하나 기적이 큰 거, 그 돈, 그 돈 있잖아요. 그 돈, 그 재정 풀린 거, 그 구억짜리? 구억짜리 그거에 대해서 조금 좀, 어, 우리한테 풀어주실래요? 왜냐하면 제가 저번에 우리 기도했잖아요. 그 재정 풀어달라고. 저는 그때 돈이 당장 떨어질 거라는 믿음이 사실 충만해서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하자고 그런 거잖아요. 근데 상태가 그, 지금 이, 이 그분들의 frequency 상태가 아주 너무 종교적이더라고. 그래서 아직은 이게 풀어질 때가 아니구나. 그래서 그냥 제가 키 하나만 해버리고, 그리고 이제 그냥 이제 재정만 풀어주는 어떤 설교만 했잖아요. 그, 그, 그 설교는 제가 봐도 굉장히 하나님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 설교가 사실은 필요했어요. 그분들한테. 근데 그 설교를 통해서 저는 사실 언제 저게 나타날까, 어, 이 받은 메시지를 통해서 언제 나타날까, 사실 제가 은근히 기다리고 있는 게 있었거든요. 이게 그게 주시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저한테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그냥 잊어버려 버리는데, 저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는 그거를 풀어놓은 메시지였기 때문에, 하나님 이 메시지를 풀 때는 하나님 뜻이 있잖아요. 근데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하면서 그렇다고 자매님한테 전화해서 뭔 일 안 일어났어? 이러기도 그렇고, 그건 푸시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은근히 계속 주시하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래서 제가 그게 딱 그 간증이 떠갖고 제가 굉장히 흥분됐고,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확 이렇게 메시지 줬다고 해서 풀어놨는데 어떤 어, respond 이런 애, 없을 때는 뭐 내가 잘못 들었나? 뭐 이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은근히 기다리잖아요, 여러분. 그죠? 여러분도 그 경험하시죠? 제가 그랬다고요. 그래서 그거를 들었을 때 너무 제가 사실은 무지하게 기뻤어요. 그래서 글로 쓰는 거라 갖고 제가 많이 표현을 못했는데 제가 엄청 기뻤는데 좀, 좀 나눠주실래요? 그것 좀? 예. 음.
아, 그, 그분이 이렇게 정말 그날 제가 여기서 이제 지켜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그 부부가 가장 이렇게 간절하게 말씀을 받더라고요.
음.
예.
음.
아, 그래서 아, 정말 뭔 일이 일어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예.
음.
어, 근데 정말 지금 캄보디아에서는 이렇게 모든 게 셧다운돼서 길에 사람도 많이 안 다니고 모든 것들이 다 정지됐어요. 모든 호텔들 뭐 거의 다 문 닫고 이 거래라든가 이런 게 이루어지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음. 음.
예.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직업도 잃고 또 사업장도 문 닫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 도저히 팔릴 수 있는 확률이 정말 거의 일 퍼센트, 영 점 영영 퍼센트도 안 돼요.
음.
예. 안 되는데 정말 기적같이 팔렸다는 게 <laughs> 정말 진짜 미라클이더라고. 예.
어, 그래서 그분한테 좀 물어보셨습니까? 그 팔리기 전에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을 좀 그 메시지를 받고 적용한 분이, 분이 있느냐고 혹시 확인은 한번 해보셨나요? 분명히 적용을 했을 텐데 아마 말이 안 통하셔서 충분히 커뮤니케이션을 못했을 수도 있지만 그 앞에서 가장 간절하게 받았다면 분명히 뭔가 그분의 영 안에서 shifting이 일어난 거였던 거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분이 어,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태도나 모습이 예, 그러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음.
진짜야. 어, 야, 응,
바뀌고 또 이분이 음, 정말 그 시골로 캄보디아 사람들이 여기서 한 두 시간 떨어진 데로 들어가는 건 쉽지 않거든요.
네,
예, 참 또 자기 아이들 뭐 교육도 생각하고 그런데 어, 그런 결단을 내렸어요.
음.
그분이 그 안으로 들어가고 그 행동 액션을 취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어요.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자기가 잡고 있는 그 물질, 그 마몬을 딱 놔버린 거죠, 그분이. 마몬을 쥐고 있을 때는 그게 절대 가능성이 없다가 하나님 앞에 마몬을 잡고 있던 걸 딱 풀어놓고 결단하고 어, 하나님께 순종하니까 그 될 것 같지 않은 그 말이 돼요. 그 구억짜리가 그게 대- 그거는 말 여기 미국도 지금 거래가 안 일어나요. 미국도. 근데 지금 그 더군다나 캄보디아의 이런 그 비싼 건물, 싸구려 건물도 아니고 이거는 거의 하나님 백 퍼센트 이건 천 퍼센트 하나님이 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누가 봐도. 그러니까 그, 아, 음, 네, 예,
말씀 저기 증거하기 전날 이분이 땅서를 가지고 저희 센터에 왔어요.
네, 음, 음.
음, 와가지고 저희한테 이천 불을 빌려달라고 땅을 내놓더라고요.
이천 불을 이천 불을 지금 줘 갖다 줘야 되는데 지금 지금 선교사님한테 돈을 빌리러 왔다고 그분이 미쳐버려.
음, 왜냐면
아, 그,
우리가 예배드리 금요일날 예배드리기 전날 예예.
아, 그 전날 이 일이 일어나기 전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예, 했을 때 저희가 어 이거는 안, 안 된다. 왜냐면 맘몬이 그러면 너 너가 맘몬에 붙잡혀서 모든 게 더 안 된다고 일이 엉키고 꼬이니까 어 우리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이것도 포기하고 어, 단 일 달러도 없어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거는 어느 누구한테 가서도 빌리지 말라 그랬어요. 음, 이건 예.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축사해주고 축복기도 해주고 예 보냈거든요.
음.
어.
아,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와서 그 마- 메시지를 들으셨구나.
근데 그 다음부터
아, 이게, 이게 하나님이 먼저 그때 이제 선교사님 통해서 먼저 이렇게 마음을 만지고 확증을 그분한테는 확증이 됐던 거였네요. 제가 그 한 메시지가. 선교사님이 그렇게 행동한 거에 대해서 어쩌면 섭섭했을 수도 있죠. 예, 이게 계시가 없을 때는. 근데 그 메시지를 받으면서 섭섭함이 풀어지고 어, 이 계시가 풀어지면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마음을 잡고 있었구나. 이거에서 하나님께 결단하면서 그 가기 싫은 시골에 가는 걸로 결단을 했을 때 하나님 이게 딱 열어줬다. 이걸 우리가 배워야 돼. 이게, 이게 내가 자꾸 왜 이렇게 이거를 갖다 따지고 이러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재정이 안 풀어지는 이유가 있거든요, 여러분. 저도 안 풀어진 이유가 있었어요. 저도요. 근데 저는 그 푼 열쇠를 갖고 있거든요, 제가. 저 지금 풀어져, 풀어졌거든요, 완전히. 그래서 내가 그 열쇠를 주고 있기 때문에 풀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답답해요. 나는 정말 우리 서, 사, 사역을 돕는 분들은 진짜 풀어드리고 싶거든요, 무엇보다. 근데 본인이 해야 할 걸 안 하면 우리의 사역에 심어도 안 돼요, 그거는. 이 공명이 돼야지. 왜? 아, 풀어지지, 자기 안에 이런 우상이 제거가 안 되는 상태에서 자꾸 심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냐면, give and take. 어, 내가 심었으니까 이거 로또처럼 당첨처럼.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안 돼요. 진짜 감사함으로 어떤 이게, 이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와야 돼. 이게 아니라, 정말 감사함으로 내 안에 마음을 난 짓밟겠다. 난 이 헌금을 하면서 내 이 지긋지긋한 마음을 짓밟겠다 하는 그 마음으로 헌금을 한 사람들은요, 달라. 근데 그게 아니라 뭘 받으려고 하는 어떤 걸로 한 사람들은 느리더라고. 오긴 와. 근데 좀 그게 깨질 때까지 주님이 기다리겠지. 근데 지금 그분한테 그렇게 빨, 그렇게 된 게 이 이유를 제가 자꾸 밝혀내려고 하는 게 그 비밀을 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는 거지. 그러면은 빨리빨리 풀어지거든. 정말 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풀어지잖아, 지금. 개미 색깔이 한 마리 안 다니는 데서 무슨 구억짜리 거래가, 그것도 구억짜리가 지금 캄보디아에 풀어지겠냐고. 그것도 일억짜리도 아니, 일억도 큰데 캄보디아 돈으로. 그 말이 안 되는 거야. 응. 응.
한테 굉장히 좋은 일이 또 생겼어요.
예.
어, 저희가 이렇게 연결을 했거든요.
응.
어, 그분이 그 시골에 교회를 져야 돼요.
응.
예.
응.
근데 저희들을 통해서 어, 이제 한국에서 어떤 분이 이제 후원을 해서 거기다 교회를 져주기로 했어요. 예.
그분한테, 그분한테 교회를 져주기로 했다고 후원을 해서.
네. 네.
그러니까, 와, 이게 그러니까 무슨 건물 묶인 것도 해결되고, 그- 세상에 그 두, 누구한테 후원까지 받았어? 야, 그러니까 그 건물 묶인 걸 가지고 그 땅, 그 후원 받은 거에다 지으면 되겠네, 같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진행하시길 원하시는 거네, 결국은. 응, 응, 응.
어, 그 땅을 산 거예요. 어, 그 땅에 이제 건축을 조그만 지금 사람이 사는 집밖에 없는데 거기에 이제 교회를 지을 수 있게 저희 왔다 갔다 이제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이렇게 후원이 이렇게 들어올 때 맨 먼저 저희 마음에 그러니까 이분한테 이렇게 연결하고 싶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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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갖고 저희 예, 이분을 해주기로 결정을 했어요.
음. 지금 제가 보니까 하나님이 캄보디아에서 큰 일을 지금 행하고 계시네요.
예.
예. 지금 어, 거기서 지금 하나님이 그 선교사님 부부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지금 준비시키고 있는 거 아시죠? 필요한 사람들을 갖다 붙이고 또 계속 그 기름 부음을 하나님이 계속 increase 시키고 높이시고 그래서 지금 하, 캄보디아에 지금 국제센터가 지금 계속 생길 것 같으네요. 예. 예, 훈련 국제센터가, 어, 그래서 그 주위에, 캄보디아에 있는 주위에 동남아에서 정말 이렇게 영적인 훈련을 받고 싶은 분들이 몰려와갖고, 예, 선교사님 두 그 부부가 가르치고 있는 그런 한, 한 컷의 환상이 싹 지나가는 거 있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어우, 기름 부음 저한테 지금 오네. 오, 지금, 지금 이 얘기하는데 내가 지금 기름 부음 오네. 어유, 막, 막 몸이 떨리고, 어. 아, 지금 그런 과정, 아우, 와, 와, 와. 그래서 지금, 아우, 지금, 아!
음. 아! 지금 굉장히 기름 부음이 와요. 제가 이, 이 얘기 풀어놓고 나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뭐 지금 지금 상황이 어렵잖아요. 그거를 진짜 하나님께서 뭐라고 계시냐면요. 임파서블한 데서 possible 이끌어내는 그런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 과정을 겪게 하기 때문에 이 과정 가운데서 계속 기뻐하고 아무 희망이 개미 색깔만의 희망도 안 보여도 그때 주님을 찬양하고 할 때 이 옥새가 이 저기 저기 뭐야 저기 바울이 그렇게 찬양했을 때 이게 이게 무너졌듯이 감옥의 문이 열렸듯이 지금 이 감옥이라는 이 종교의 감옥이 열리고, 예, 지금 캄보디아에 이 봄이 온다라는 그 봄을 봄이 오게 하는 사역을 한다고 하니까 그걸 그 전에 여러분 자신한테 봄이 와야지 봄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자, 이런 마음을 주님이 주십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도 아무한테도 후원이 안 오더라도 지금 그걸에서 이기는 하나님 찬양하고 그걸서 그럴 때 매일매일 이, 이, 이 기적의 만나를 하나님께서 먹이신다고 하십니다. 주님이. 예, 예. 그래서 아, 박세게 기대가 됩니다. 두 분한테. 여러 또 여러 이 지금 우리 또 에바다조 이제 확실한 이 중보기도반이 있잖아. 그러니 이게 뭐 뭔 일이 나도 나지. 이게 어, 이런 이런 중보반이 어딨어? 어디서 이런 분을 대박 맞으신 거야. 지금 선교사님들은 이제 우리 지금 사역에 들어오셔갖고 지금 저만 얻은 것도 좋은데 여기 지금 이 조언들, 이, 이 대박 조언들, 이거 완전히 기름 부음이 펄펄펄펄 찰찰찰찰 넘치는 이 조언들을 지금 이게 딱 중보자로 받았으니 이게 이런 대박이 어딨냐고. 이 하나님 갖다 하시는 거지 한마디로. 야.